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진해성님 스케줄 네, 있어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려고 이렇게 방송 만들어 봅니다. 네, 진해성님 삼월 이십육일이죠. 이번 주 금요일 날에 여덟 시 삼십 분 오후에 케이비에스 투에서 연중 라이브에 나오시니까요. 요거 꼭 본방사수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 만들어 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 오후 두 시에 케이비에스 투 라디오에서 김혜영과 함께 출연하셨는데, 어, 잘 청취하셨는지 라디오, 네, 모르겠네요. 네, 진해성님 항상 응원하고요. 여기까지 한빛티비가, 어, 이번 시간에 준비한 소식은 이렇게 됩니다. 네, 요거 혹시라도 놓치셔서 못 보시면은 다음 주 월요일 날이죠. 삼월 이십구일 날, 네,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재방송을 케이비에스 투에서 하니깐요. 네, 그때 보시면 되겠네요. 네, 다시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. 연중 라이브 삼월 이십육일 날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케이비에스 투에서 진해성님 나오시니까 꼭 본방사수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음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